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
저, 저 여기, 네. 지구산엔,
그만할게요.
여기 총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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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형 형.
또 죽었어?
안 죽어 안 죽어요. 제발 제 형, 형, 형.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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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아, 죽였어요.
일로 와요.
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어딘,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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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개딸.
아 제발 살려줘요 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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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저 개딸, 아, 피 없어.
죽여. 아니 저거 저 아니 죽여 죽여야죠.
피 없어. 아, 총알이, 총알이 없어, 지금.
총알 얻다 버렸어요.
아, 총알 다 썼어요, 제한테.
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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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이거 이거 주먹 주먹 주먹.
뭐?
아, 도움 도움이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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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님 그만해요. 죽었어요. 가망 없어요. 그만해요. 오, 오래 사네.
생존력의 달인입니다.
만약에 지금 해가지고 만 한 명이라도 죽인다. 바로 치킨 쏠게요. 아, 피 빨면 안 돼. 피 있는 줄 몰랐잖아. 취소.
아유, 저기요.
취소. 구상 있은다, 있으면 마, 있다고 말해야지. 끝났죠? 남들이 돈 주고 가는 그런 시간을 싸는 중이라 전해.
나는
난 이게 궁금해. 시계는 둥근에 날카로운 초침이 내 시간을 보게 모두가 바쁘게 보다 하라 굉장히 하라면서니 우리 사람을 한 명 잡아야 되거든요. 제가 또 택시 운전사를 보고 갑자기 택시 운전사를 하기로 했어요.
네,
제 직업을.
진짜요?
배그에서요.
아, 다행이네요.
자, 먼저 차를 찾아야 됩니다.
네.
택시 운전사의 기본은 차가 있어야겠죠? 발로 뛸 순 없죠? 없고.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거?
당연한 거였어요?
아이고, 아까부터, 아까부터 당연한 걸 물어보시네.
어, 택시 운전사 차 있어야 되는 거예요, 꼭? 발로 뛰면
다 있어야죠. 이거 발로 운전해요.
바, 발로 뛰면 힘들어서 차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맞죠? 맞죠? 제가
그럴 수도. 아, 맞다. 저 스폰지밥 성대모사 잘해요.
해보세요.
어, 잘 들었어요. 정말 잘하시군요.
네. 네.
자, 차는 따로 타는 걸로. 각, 각자, 각자 차 타요.
네.
어, 다시 하죠. 보인다. 거기 멈춰봐요. 내리십시오. 일단 내리십시오. 좋아요.
저기요, 뭐 하세요?
가자.
갑시다.
어, 우리 목적지는 여기 꿀자리 되거든요. 꿀자리. 자, 저만 따라와요.
알겠습니다.
내려요. 아니, 거기서 내리지 말고.
어디세요?
아니, 저, 제가 있는 데서 내려야 차를. 그거 내린다고 꼭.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잘못 왔어요. 여기 아니에요.
아, 아씨.
여기, 여기, 여기 아니에요.
어디에요?
따라와요. 이 빠꾸 쳐가지고 여기 계단 올라오세요. 계단 올라와요.
뭐 하는 거예요?
아예. 뭐야, 이 사람 왜, 이 사람 왜 있어?
<laughs>
<laughs> 야, 카고팔이야, 카고팔. 미친. 잘, 잘 먹겠습니다. 카고팔이, 이거 후라이팬만 있으면 치킨 못 먹을 일이 없어요. 네, 드셔보실래요?
자, 네, 싸보세요. 아, 사기네. 어, 잠깐만. 에?
오! 오! 오!
어, 맞을 뻔, 맞을 뻔했어.
아예 다 계획한 거죠, 계획.
야, 후라이팬 때려볼게요.
아예 두고 있으면 안 돼. 어, 되나?
아이, 돼요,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한번 써봐요.
네.
오, 오,
된다니까. 이거 기분 좋아요, 이거? 네?
어, 한번 더 써봐요. 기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잘못했어요. 저 무시해요, 무시해요.
쏜다, 쏜다. 아, 아, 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저 맞았는데요?
아, 그거는 님이 못 피한 거예요. 보- 아, 어, 핵이야?
님이 저보다 더 아프게 맞았는데.
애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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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답. 애답에다가 에미상가? 누가 스나이퍼에 소음기 달았는데? 아, 이건 좀 에바신데? 님, 천천히 앉아서 둘러야 돼요. 애답 있으니까 조심해요. 여기, 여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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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봐요. 잘하죠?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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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지금 총이 에바예요. 저거 빨리 파밍해야 돼요. 진지하게 해야 돼, 진지하게. 총이 없어요.
아이, 그니까, 아까 제가 석궁 들지 말라 했잖아요.
제발, 제발. 왼쪽에도 있어요, 왼쪽에. 왼쪽 보여요? 왼쪽 저거? 왼쪽 백삼십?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하면, 뭐야, 뭐야.
님 죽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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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릴 수 있는데, 여기?
아, 빨리 안 돼요. 못 살려, 못 살려요, 제가.
아, 살릴 수 있어요. 여기 저기 켜졌잖아, 여기.
제가 죽어요, 제가 죽어요. 지금 살리다가 죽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이,
못 뛴다.
아, 지금 죽인 거 상관없어요. 빨리, 빨리.
제, 제 죽는 거 상관없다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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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아, 믿습니다.
저 잡고, 저거 잡고, 저거 잡고. 한 대. 한 대, 한 대 더. 아니야.
네, 망했어요, 네, 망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왜 안 돼?
갑시다.
나갑시다.
어이, 뭘 제대로 해. 사람 죽일 거예요?
안 죽여요.
아니, 봐봐. 죽어, 또. 끝났어요.
어때요?
오. 저 지금, 밖에 없거든요?
괜찮아요. 간단하게 이 정도는.
실제로 올릴까봐 겁나네.
봐요, 딱 멈춰주는. 어, 이 각인데? 여기서 바다를 한번 건너볼게요.
아, 지랄하지 말고 빨리 안 해, 씨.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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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총, 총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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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벌레.
빨리, 빨리.
<laughs> 아, 제발 총벌레라고요.
어이, 말이 돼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해주시면 정말 고마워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면 아주 아주 좋아요.